만드는 거 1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만드는 거 1편 가도록 하겠는데, 아까 그 봉지 어디 갔냐? 봉지, 봉지. 봉지, 봉지. 아까. 야야야야야. 이상하게 뜯어지면 어떡해. 좋다. 소리 좋다. 이거 좋다 같네요. 좋다, 좋다. 피스는 180피스인데 레고 지금 1, 2, 3, 4번이 없기 때문에 분리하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. 1, 2편으로 나눠서 안돼, 안돼, 안돼. 자, 됐는데. 자, 간단하게 블록 분류하고 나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짠짠짠, 짠, 짠, 짜잔, 짜잔. 아, 조립 시간은 대략 한 20분 정도가 걸릴 거로 예상되고요. 중복은 별로 없고요. 보시면 주디가 좋겠습니다. 근데 블럭 분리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주디. 아까 끊겨서 죄송하고요. 주디가 있는데 주디라 적혀 있잖아요. 이런 걸로 만들어주는데 지금 분리하고 있는데 빨리 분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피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랑 껴줘서 이렇게 놔뒀고요. 꼭 껴도 안 들어갑니다. 또 그냥 피규어 한 명 이렇게 대충 만들어줬고요. 피규어를 볼 것도 없고 제품이 어떤가가 궁금하네요. 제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명서 좀 옆으로 가주시고 보는 데는 아무 지장 없게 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세 칸 띄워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박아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십니다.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박아주십니다. 이렇게 박아주시면 맞겠죠? 아니네요. 시작부터 틀리고 난리야. 정신 차려라. 이렇게 끼우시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박아주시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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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린다. 이렇게 해서 운전대를, 아이고 180피스여서 저번에 보여드린 그 드래곤 있잖아요. 그 드래곤 작은 제품 29,900원짜리보다 조금 피스, 조금 한 10피스 더 많은 가격인데 그건 23,000원 주고 샀고 이거는 14,000원 주고 샀으니까 거의 뭐 두 배죠. 두 배 주고 샀는데 이거는 품질이 어떨지, 품질이 정품 따라오려면 훨씬 멀었겠죠. 그거는 정품이니까 아주 그냥 좋았는데 역시 짝퉁이 정품 따라가려면 한참 멀고도 멀었습니다. 그렇죠? 정품이 절대 진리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비싸지만 않으면 정품을 계속 사고 싶습니다. 짝퉁 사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 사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정품 사시고요. 짝퉁 사지 마십시오. 돈 없는 사람들 사는 겁니다. 저희는 돈이 없기 때문에 아직 저희는 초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걸 믿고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초보니까 그냥 저희 꼭 믿고 하지 말고. 보여드리기가 참 힘들죠. 아이고 아이고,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뭐 대충 보여드린 거죠. 대충 보여드리고 마지막 리뷰만 잘 보시면 됩니다. 요거까지 끝까지 보실 필요는 없고요. 아, 그냥 리뷰만, 아, 이렇게 돼 있구나. 꽤 잘했네. 뭐 역시 그냥 구독 한번 해주고 가야겠다 하면서 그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른 건 괜찮습니다. 다른 건 괜찮으니 걱정 마시고요. 이렇게 끼워주시고, 어떻게 끼우는 뜻이야? 아, 이거 한 개 더 가져오셔서 이렇게 끼우셔서 이렇게 끼우시고, 이렇게 끼우시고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십니다. 끼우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끼워주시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시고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끼우십니다. 되는데 아직 충전이 없네요. 5%밖에 남았습니다. 5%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찍어야 되는데, 아니면 충전 좀 하면서 할까요? 충전기를 가져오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바빠서 충전이 좀 들키죠.
자, 충전기는 일단은 이렇게 끼우시고, 오, 지금 아주 그냥 마음에 들죠? 아직까지는 마음에 듭니다. 아직까지는 잘 들어가고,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짱나죠? 저 뒤에 있네요, 블럭들. 아따따따따따. 이거는 갑자기 조금 수치가 올라가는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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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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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저는 빨리 빨리 하고 좀 가서 쉬어야 되죠. 저도 계속 영상을 지금 6개씩 올리고 있는데 하루에 6개씩만 올려도 힘듭니다. 지금 하루에 6개씩 올리고 있는데 거의 그래도 하루에 한 개씩은 거의 올립니다. 여러분들도 어제도 밤 새벽에 브릭님이 저한테 몰카해가지고 좀 때렸는데 지금 미안하신지 제가 미안하는데 브릭님 미안한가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. 진짜 브릭님을 때린 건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복수는 해야죠. 그러니까 누가 몰카를 하래. 몰카 때문에 브릭님이 어제 맞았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도 오, 계속 좋은 게 나와. 때와 시간 가져서 까불 될 것 같아요. 저도 브릭님한테 까불 때도 있고 까불 때도 있는데 까분다고 맨날 만난 건 아니죠. 가끔씩 혼나고 하는데 브릭님이 하지 말라 해서 하지 말라 할 때까지 하면 할 때까지 하지마 하면 안 해야 되는데 계속 하잖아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너도 하지마 했는데 계속하면 두드려 맞잖아요. 브릭님 어제 저한테 막 모기 소리 들려줘가지고, 아니 어제는 처음에 진짜 잘못 들었나 진짜 싶었는데 계속 들어보니까 이상하더라고요. 일어나 보니까 브릭님이 복수를 어떻게 복수해야 될까요? 나중에 제가 브릭님 만나면 저도 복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릭님이 자고 있을 때 그냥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. 네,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끼우시고, 자, 일단 1편은 여기까지 찍고요. 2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2편에는 아주 더 멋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부하 안녕히 계세요.